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내일부터 또 청약하는 종목이 있죠. 공모주인 선바이오와 유상증자 일반 공모를 진행하는 에어부산하고 파라텍인데요. 오늘은 이 세 종목을 청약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세 종목은 청약 일정이 같은데요. 내일과 모레 청약을 하고 환불일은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환불 기간은 4일이 됩니다. 그럼 공모주인 선바이오부터 볼까요? 예상을 했던 것처럼 수요 예측 결과는 저조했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32대 1이었고 의무확약 비율이 4.2%였는데요. 선바이오처럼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종목으로는 7월에 상장을 했던 에이프릴 바이오가 있었죠. 에이프릴과 비교를 해보면 기관 경쟁률이 선바이오가 조금 높았고 의무확약은 낮았는데요. 오늘 청약이 끝난 RP바이오처럼 실적이 탄탄한 종목이 아니라면 여전히 바이오 종목들에 대한 기관들의 기대감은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확약은 전부 15일 확약으로만 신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모 가격은 11,000원으로 결정이 되는데요. 희망 하단 금액이 14,000원이었는데 3,000원 낮추어서 결정을 합니다. 수요 예측 참여한 기관 투자자 83%가 공모 가격을 희망 하단 미만으로 제시를 했고요. 이 종목 오늘 코넥스 주가는 15,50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12,000원 정도에서 공모 가격을 결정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제가 예상했던 가격보다 조금 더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모집하는 금액은 68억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1,355억 원으로 상장을 합니다. 그리고 총 61만 6천 주를 모집을 하는데요. 우리 사주에게 배정된 수량은 없습니다. 주관사는 하나증권이고요. 일반 고객 청약 한도는 7,500주가 됩니다. 그리고 청약 최소 수량은 10주부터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 코넥스 종목답게 유통 물량 많은데요. 전체 물량의 66% 정도가 상장일부터 풀립니다. 그 중에서 61%가 기존 주주 물량인데요. 그런데 이 종목은 상장일부터 유통되는 기존 주주 물량이 매우 많지만 이 물량들 상장일부터 나오기는 어려운 조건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선바이오를 워밍업으로 소개를 드리지 않았죠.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파악하고 넘어갈 텐데요. 일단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이기는 한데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21년에는 100억 원 정도 매출이 나왔고요. 올해 상반기에는 32억 원 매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금이지만 매년 흑자도 내고 있기는 합니다. 매출은 파이프라인 중에서 호중구 감소증 치료제로부터 나오고 있는데요. 호중구가 백혈구를 의미하는데 백혈구가 적어지는 병을 치료하는 약물입니다. 이 약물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승인이 되었고요. 판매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판매에 따른 로열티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공혈액이라든지 통풍치료제 등 신약 파이프라인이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연구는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파이프라인은 갈 길이 조금 멀게 느껴집니다.
여하튼 현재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상반기 순이익을 연환산 해보고 PER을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PER이 100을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기업도 공모 가격에는 미래 실적이 반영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강력한 장점이 하나 있는데요. 환매 청구권이 부여가 되었는데 무려 기간이 9개월입니다. 원래 6개월을 부여를 해야 되는데 거래소에서 3개월을 추가 부여하라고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모 가격보다 크게 하락하더라도 9개월간은 주가를 지켜볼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유통물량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은 코넥스 종목이다 보니까 소액주주가 많은데요. 그런데 화면의 월봉 차트를 보시면 공모 가격 이하로 주가가 형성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주가는 최고 38,900원까지 상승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을 보유하시는 대부분의 소액주주들은 아마도 손실이 제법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상장하더라도 공모 가격 근처에서 주식을 대량으로 매도할 분들이 저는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 종목에 초기 투자를 했었던 기관들의 평단가는 공모 가격보다도 낮을 수 있으니까요. 상장일에 기관들 물량은 어느 정도는 나올 확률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담인데 증권신고서를 보니까 공시 위반으로 여러 번 경고나 과태료를 부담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한두 번 정도 공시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는 봤어도 이렇게 여러 번 위반하는 회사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회사가 좀 허술한 것 아닌가 생각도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정리를 해보면 장점은 환매 청구권이겠죠. 기간이 9개월이기 때문에 오늘 청약이 끝난 WCP보다 3배가 더 긴 시간 동안 주가를 지켜볼 수 있는 여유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기존 소액주주들보다 낮게 확정된 공모 가격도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요 예측 결과가 너무 저조했고 또 코넥스에서 이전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단타 수급이 적극적으로 붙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가 저조했고 환불 기간이 4일이기 때문에 환매 청구권을 믿고 청약을 하시더라도 대부분은 균등 청약만 하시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제는 유상증자 일반 공모를 진행하는 두 종목 간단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어부산인데요. 어제까지 구주주 청약을 했는데 청약률은 92%였습니다. 그래서 8% 물량이 청약 미달로 실권으로 나왔는데요. 실권 수량이 약 418만 주가 됩니다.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 BNK투자증권, KB증권, 키움증권인데요. 실권주 청약은 이 4개 증권사 중에서 아무 곳이나 청약을 하셔도 됩니다. 통합 배정한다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므로 경쟁률을 보면서 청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신주로 배정받는 주식은 10월 7일에 상장하는 일정입니다.
유상증자 발행가액은 2,575원이고요. 실권 수량은 약 418만 주이니까 이번 실권 규모는 약 108억 원이 됩니다. 실권 규모가 일반적인 코스닥 종목들에 비해서는 큰 편이죠. 오늘 이 종목 주가는 2,895원이었는데요. 그래서 발행가액과 현 주가의 갭은 12%입니다. 갭이 좀 적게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유상증자는 일반 공모에서도 청약이 미달되면 잔여 수량은 주관사가 인수를 합니다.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는 파라텍은 인수하지 않는 조건이거든요. 통상적으로 인수하는 조건은 유상증자가 주가 흐름은 조금 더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부산 주가 한번 볼 텐데요. 화면은 주봉 차트입니다. LCC들이 코로나 팬데믹에 직격탄을 맞았죠. 에어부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실적은 엉망이 되었고 주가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주가는 계속 하락하는 추세인데요. 하지만 일본이 10월부터는 이제 자유여행을 허용한다고 하니까 근거리를 주로 다니는 LCC들에게는 호재로 작용할 것 같은데요. 에어부산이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유증 가격과 현재 주가 갭이 적고 주가도 내리막이 진행 중이죠. 그래서 리스크가 있는 청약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파라텍 일반 공모 내용 보겠습니다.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이고요. 신주로 배정받는 주식은 10월 11일에 상장합니다. 파라텍 저는 처음 들어보는 기업이었는데요. 주로 스프링클러 등 소방 관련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손익을 보면 매출은 1,100억 원 정도가 나오고 있고 이익은 그냥 BEP 수준의 회사입니다. 이번 공모로 2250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발행가액이 850원입니다. 그래서 총 모집하는 금액은 191억 원인데요. 오늘 주가가 1120원이었으니까 발행가액과 현 주가의 갭은 32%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유상증자 미달되면 잔여 수량을 주관사가 인수하지 않습니다. 그냥 모집하는 금액을 축소를 하고 그대로 마무리를 하는 조건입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일반 공모로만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종목으로 에이트원이라는 종목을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 그 종목 저는 청약을 했었는데요. 그 종목은 그래도 괜찮은 수익을 주었는데 파라텍은 모집하는 금액이 너무 커서 청약이 완판될지 모르겠습니다. 100억 원을 넘게 조달하는데 왜 구주주에게 신주를 먼저 배정하는 일반적인 유상증자 방식을 택하지 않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이 종목은 주가의 갭은 어느 정도 벌어져 있지만 리스크는 역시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은 다음 주 청약하는 모델 솔루션 그리고 이노룰스를 미리 워밍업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모델 솔루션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저녁에 뵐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